네, 저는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가슴에, 그러니까 젖가슴 사이 중간 정도 전중혈이라고 하는데 그쪽에다가 붙이고 있고요. 옷 사이에 두고 자석을 두 개를 붙여서 N극이 제 몸에 닿게 합니다. 제가 쓰는 거는 스테인리스로 겉에를 이렇게 쌓아놨기 때문에 피부에 닿아도 트러블이 안 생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그 자석요법이라고 하는 그런 자석을 사시게 되면은 크롬 도금 같은 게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에 직접 닿게 되면은 땀 흘리고 하시게 되면은 트러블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심하셔야 될 거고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몸에 닿는 부위가 직접 닿지는 않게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심리적이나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 부위에 붙이는 이유는 뭐 가래 같은 것들 없애주고, 그 다음에 이 부위가 심장입니다. 심장. 그래서 뭐 부정맥이라든지 아니면 혈액순환, 그러니까 심장 쪽 혈액순환 원활하게 해주고 싶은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 가끔 조금 몸이 좀 안 좋다 싶을 때 여기가 꽉 옥죄는 느낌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풀리게 되는데 자석의 도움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 그래서 그냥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피부에 직접 닿지만 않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다음에 자석요법이라고 치게 되면은 오행 선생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스테인리스로 쌓여져 있는 자석을 파십니다. 근데 두 개에 5만 원이라서 꽤 고가입니다. 뭐 그걸 원하시는 분들은 그걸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어떤 식으로 발랐는지 좀 이렇게 알려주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걸 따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위해서도 그렇고요. 왜냐하면 바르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그냥 단지 해봤어, 그냥 발라봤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환부에 직접 이제 환부가 보이시던가 아니면 이렇게 닿을 수, 면봉 같은 걸로 해서 닿을 수 있을 거 이제 같은 부위인 것 같은데요. 이게 찍어갖고 그냥 살짝 바르기만 한 건지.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그 세포 실험 같은 거 했을 때 정말 그 지속적으로 완전 노출시켜 버리잖아요, 세포에다가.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노출되는지, 어떤 식으로 하셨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버멕틴 사실 좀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장으로도 좀 흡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알벤다졸이나 이런 것들, 뭐 펜벤다졸이든 이런 것들을 인터넷 찾아보면은 좌약 만들기 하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 좌약 형식으로 만들어서 오랫동안 노출이 되게, 직장 쪽에 삽입을 한 상태 내에서 그 오랫동안 그 세포에 노출이 되게요, 암세포에. 그리고 우선은 이제 세포 벽을 통과를 해야지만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암세포랑 닿게 되는데, 보호막 같은 것들이 있게 되면은 살짝 그 찍어 바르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노출시킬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솜 같은 거에 묻혀가지고 집어넣고 있다가 이제 몇 시간 뒤에 또 갈아서 넣는다든지 뭐 이런 방식, 하여튼 뭐 여러 방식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우선 알벤다졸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기름에 녹여서 하셔야 되겠죠. 냉장고에서 얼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본인도 도움이 되시고 제대로 된 조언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한테 도움이 되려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써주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용기 있는 도전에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체질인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몸이 차고 소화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생채식이 안 맞습니다. 그 생채식 드시면서 몸이 망가지신 분들도 저는 봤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80세 할머니신데 70한 몇 세 정도까지는 굉장히 건강하셨대요. 그런 다음에 갑자기 몸이 막 안 좋아지기 시작하셨는데 왜 그런가 여쭤보니까 원래 이제 이 할머니께서 고기가 없으면 식사를 못 하셨대요. 고기를 굉장히 좋아하셨는데 주변에 있는 친구분들이 고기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이 안 좋아지니까 채식을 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채식을 하신 이후부터 몸이 안 좋아지셨습니다. 아토피 환자 중에서도 고기를 먹으면 아토피가 좋아지는데 채식을 하면 몸이 안 좋아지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채식으로 타고난, 예를 들어서 내가 소나 뭐 염소나 이런 체질이면은 당연한 얘기지만 채식이 맞는 겁니다. 본인이 먼저 본인의 그 상태에 대해서 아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평상시에 채식을 굉장히 잘 맞고 좋아한다, 그리고 소화도 굉장히 잘 된다 라고 하시면 드십시오. 우선은 이 정도 드시고 간 수치가 크게 문제되신 분은 없어요. 근데 만약에 간 수치가 문제가 있다고 하시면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비 아니면은 땀 같은 것들이 잘 안 나던가 이런 식으로 몸에서 어떤 노폐물들이 배출이 잘 안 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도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뭐 드신 게 이거밖에 없으면 이것도 문제일 수 있긴 하겠지만 약이 있기 때문에 그걸 먹었더니만 모든 문제는 다 약 때문이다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약을 받아들이는 내 몸에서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이거랑 같이 먹었던 어떤 음식이 문제가 있는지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매일 1g씩 두 알이죠. 우리가 판매되는 걸로는 두 알 정도씩을 가루로 된 것을 지금 매일 빈속에 먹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로 아침에 먹고 2시간 정도 공복을 마련했던가, 아니면 제가 6시 이후에 음식을 안 먹기 때문에 6시 이후에 한 2시간 뒤에 먹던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먹으면서 몸이 무해하다는 거를 이제 증명하고 싶은데 제 식생활이 좀 잘못됐는지 요즘에 제가 조금 식생활이 6시 이전에는 안 이후에는 안 먹긴 하지만 어떤 음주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요즘에 하게 돼서 설사 같은 걸 하는데 이거랑 연결되어서 약간의 그 설사가 생기는 건지 좀 알아보고 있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그런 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뭐 벤다졸 종류를 먹었을 때 생길 수 있는 그 여러 가지 증상 중에 하나가 이제 배에서 계속 꼬록꼬록 소리가 나고 하는 거가 있는데, 이걸 먹었을 때 그런 증상이 나타나더라고요. 잠깐 쉬었다가 다시 먹으면 또 그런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흡수되는 거 말고 그 약이 자체가 장을 지나갈 때 어떤 식으로든 그 장을 자극해 가서 소리가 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흡수가 돼서 생긴 게 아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열이 약간 오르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계속 약간씩. 그러니까 실제로 재보면 올라 있지는 않은데 약간 그 생체의 온도가 올라가는 느낌. 그리고 식욕도 굉장히 항진이 되는 그런 작용이 있었습니다. 벤다졸 계통의 약이 기름과 같이 섭취해서 흡수가 됐을 때 그때 생긴다고 생각했던 그러한 작용들이 1g씩 빈속에 계속 꾸준히 먹어보니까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 약 자체가 장을 통과할 때 생기는 증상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효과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몸이 소화력이 좋아지고 몸이 좀 따뜻해지고 그 다음에 그 소화기가 꾸룩꾸룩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소리가 나는 것. 흥미가 생겨서 좀 더 지켜볼 생각입니다. 우선은 제 몸에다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우선 제가 지금 계속 1g씩 먹고 있는데 다른 문제는 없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몸이 그때 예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콧물, 기침, 코막힘 이런 것들 혹은 두통 이런 것들이 살짝이라도 나타나면은 무조건 평위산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꿀피부차를 마십니다. 그리고 하루에 뭐 하나도 안 먹을 때도 있지만 한 3, 4개 먹을 때도 있고 하는데 그런 걸로는 계속 다져줘요. 예를 들어서 뭐 갑자기 좀 설사가 나는 것 같은 느낌이 난다 라고 하면은 그렇게 먹거든요. 그러니까 이 약이랑 같이 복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저는 필요에 따라서 그렇게 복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설사를 막아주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사람마다 좀 달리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Compound K는 그 인삼에 좋은 성분만 나오는 것, 흔히 말해서 사포닌 성분 모아놓은 그거를 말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C도 함께 복용해도 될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당연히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특히 본인한테 맞으면요. 예를 들어서 아무리 좋은 거라고 하더라도 먹으면 머리 아파, 설사에 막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당연히 어떤 식으로 먹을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셔야죠. 이거를 어떤 식으로 먹을지 아니면 그냥 끊을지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보셔야죠. 유튜브에 안아파요 TV라고 그 암한 신장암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이 운영하시는 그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요. 그분께서 이제 그 수많은 암 환자분들 소개시켜 드리는데 유튜브나 아니면 그러니까 인터넷에 꽤 유명하신 분인데 그 따님을 이버멕틴이랑 메벤다졸로 해서 치료하신 분이 계세요. 뇌종양인데.
그래갖고 그분 케이스를 좀 참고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아파요 TV에 보면 전화번호 나오거든요. 그분께 여쭤보면은 어머님이랑 통화도 가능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쪽으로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만 그분은 따님이시고 이제 어머님이시잖아요. 나이대가 다르기 때문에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끊임없는 관찰, 환자가 다른 만큼 끊임없는 관찰에서 이분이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것들은 본인 스스로 찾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가족분들께서 어머님 얘기는 안 하시는 게 당분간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서요. 지금 제가 말씀은 못 드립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그 따님이나 이런 분들이 어머님에 대해서 말씀을 해도 된다고 하시면 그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수능 80일 남았죠. 고3들 몸관리 때문에 문의 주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고3들 몸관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친한 분이신데 아들이 요즘에 컨디션이 많이 떨어진 것 같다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는데 한 2주 전부터 공부가 안 된다고, 아예 모든 생각이 안 든다, 아무 생각도 안 들고 공부도 안 되고 그냥 뭐 독서실 가서 앉아있고 학원 가서 뭐 강의 듣고 하는데 아무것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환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늘상 말씀드렸지만 환절기 때에는 피부 쪽으로 해서 피가 몰려가거든요. 온도차가 너무 심하니까. 그래서 추위나 이런 것들, 특히 찬바람 맞았을 때, 예를 들어서 밖에 좀 덥다고 밖에 다녔다든지 에어컨 앞에서 확 바람 쐈다든지 하게 되면 피부가 응축됩니다. 이게 아토피 환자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그래요. 특히 소화기가 안 좋으신 분들은 피부도 약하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막 미친 듯이 아프던가 힘든 게 아니라 계속 천천히 천천히 컨디션이 안 좋아져요. 예, 이 친구도 그랬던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물어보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두통이라든지 뭐 콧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잠깐씩 나온다든지 뭐 코막힘 아니면 약간의 추위, 오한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 더 확실한 거는 목욕탕에 들어가게 되면 더운 게 아니라 춥습니다. 순간 막 우들우들 떨린다든지 막 추운 느낌이 나면은 100% 바람 맞은 거거든요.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데, 그러면 점점 점점 컨디션이 떨어지면서 식욕 떨어지고 소화 안 되고 그 다음에 공부 하나도 안 됩니다. 목욕요법 권해드리고 소화삼 한 인삼차랑 그 다음에 꿀피부차 권해드렸거든요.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나 공부가 안 되는데 이건 다 그냥 내가 집중을 못해서야, 그게 아니라 몸이 실제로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소화도 하나도 안 된다는 걸 호소했거든요. 계속 입맛도 하나도 없고 힘들다. 음식만 먹었다면 소화가 안 된다. 네. 그런 상태 내에서 집중하기 위해서 또 아이들이 커피를 많이 마셔요. 그럼 소화 더 안 됩니다. 한의학적으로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카페인 무슨 얘기를 떠나서 소화를 시키려고 피가 모였었는데 다시 머리 쪽으로 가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잠이 안 오게. 그러다 보니까 소화는 더 덜 되게 되고 소화불량이 계속 더 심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페인이나 이런 것들을 끊으시고, 그 다음에 몸 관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환절기 때 생길 수 있는 그 피부의 감기 이런 부분들을 목욕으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하시길 꼭 권해드리는데요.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되고요. 가볍게, 기분 좋게. 저 같은 경우에는 목욕탕을 가게 되면은 금방 나오긴 좀 아깝긴 하니까 담가서 몸이 따뜻해지면 나와서 그 주변을 한 바퀴 돌고, 그러니까 탕 주변을요 생각하면서 두세 바퀴 돌고 몸이 차가워졌다는 느낌이 나면 다시 들어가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이런 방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뭐 한 기분 좋다 싶게 나오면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시간이 들었더라고요. 그럼 아주 기분이 좋아지고 목욕탕 안에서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 없다고 운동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3회 정도씩은 꼭 해주시는 게 두뇌 운동에 훨씬 도움이 된다는 건 정말 널리 알려진 사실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동네 한 바퀴라도 한 30분 정도 도시면은 그게 훨씬 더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랫동안 앉아있다고 도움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절대 야식하지 마십시오. 야식은 정말 나 공부하기 싫어라고 하는 대표적인 행동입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80일 동안 관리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